네, 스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그, 어, 제가 타로를 처음 보는데요.
어, 네.
좀 궁금한 게 많은데, 어, 일단 저는 대학원생이고요. 결혼정보회사에서 제가 이 주 전에 등록을 한 상태예요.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에 제가 소개팅을 하기로 했는데, 제가 원하는 이상형이 나오는지도 타로로 나오나요?
네. 뭐, 무엇이든 <laughs> 있는 게 타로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타로를 처음 본다고 하셨고, 궁금한 것이 또 명확하기 때문에 어, 일단은 제가 먼저 질문에 대해서 그 부분을 한번 타로로 뽑아볼 거예요.
네. <laughs> 음. 네. 음.
일단 제가 먼저 리딩을 해보고 그거에 따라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리드를 해드릴게요. 음, 자유로운 영혼이다. 자유롭다. 그러게요. 자유로워서 이제 그거에서 벗어나고 싶다라고 나와요.
어, 네. 완전 소름이에요.
그래, 자유롭게 벗어나고 싶은 거는 알겠는데, 뭐랄까, 이런 거 있죠.
네.
제가 볼 때는 자만추라고 그러죠.
네.
우리 손님의 자만추적인 성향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.
네, 사실 그래요.
이상형이 나오겠습니까? 라는 대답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색한 자리를 되게 싫어하고 불편할 수 있겠다라는 걸 먼저 인지를 하시는 게 우선일 것 같거든요.
사실 걱정이었어요, 그게.
그러니까 긴장하면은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구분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이 사람이 좋은지 나쁜지 긴장을 해서 자꾸 뭐 업무적으로 자꾸 상대를 파악하게 되고 조금 안 좋은 걸 의심하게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일단 이상형이라는 그 기준을 일단 내려놓으시고 편안하게 한번 맛을 보자.
음. 네.
어, 이렇게 마음을 좀 갖고 가시는 게 먼저인 것 같거든요.
네. 어, 그렇네요.
네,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약간 저는 그렇게 보여요. 자, 그러면 진짜 손님이 중요한 그런 예를 들어서 그래도 좀 그래요.
음.
호감도 가고 성격도 좀 맞아야 <laughs> 되고 대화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.
네.
좀 원활하게 좋은 데이트와 이게 좋은 어떤 교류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지 좀 조정해서 질문해 보면 어떨까?
네네네네.
제가 한번 다시 뽑아볼게요.
네네.
와, 일단 나는 준비가 됐다예요. 그리고 두 번째 카드에서는 뭔가 매력적인 듯한데 내 취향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.
근데 매력적이니까 아주 싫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.
네.
그래서 손님이 만나보고는 싶은데 아, 뭐 더 만날 필요가 이렇게 고민하는 약간 요런 카드가 나오거든요.
아.
어, 그래서 제가 이게 왜 만나기도 전부터 너무 알아버린다거나 실망을 하면은 그 자체를 아, 안 하게 된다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여기서 제가 조금 제 일이다 생각하고 좀 고민을 해보니 손님이 이 사람 프로필은 받으셨나요?
네.
그런데 프로필 주지 않나?
예. 받았어요. 예.
손님이 조금이라도 찝찝해서 뭔가 이렇다 하는 게 있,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.
외모가
음. <laughs> 예.
그런 것 같아.
음. <laughs>
카드에서 약간 그렇게 보여. 음. 그래서 망설여지세요?
네. 매력적이라고 하셨으니까 어, 인물보다는 어떤 성격을 좀 보려고 좀 생각이 드네요.
음음음음. 음. 음음 기대를 한번.
그거를 좀 믿고 한번 나가보셔갖고요.
네.
혼자 생각하는 거를 풀고 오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안 그래도 이제 제가 어차 타로를 이제 조금 보고 나니까 마음이 좀 나아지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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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
최대한 만족하는 답을 드리고 싶어서 최선은 다했는데 <laughs>
네. 어, 너무 도움 됐어요. 감사해요, 선생님.
아, 제가 더 감사하고요.
네, 또 전화 드릴게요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좋은 하루 되세요.
감사합니다.